투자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치 투자도 있고 단타도 있고 차트 매매, 성장주 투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분들은 자기의 방식 외에는 다른 방식은 혐오하는 분들도 있어요. 결국 내 방식만 승리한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사실 그런 건 없죠. <laughs> 저는 금융업에 오래 있다 보니까 차트 매매, 단타, 테마주 이런 투자만으로 수백억 자산을 일구신 분들의 실제 계좌를 꽤 많이 봤어요. 비공개 정보를 활용하지 않고 시세 조정 안 하고 이렇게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정정당당한 방법으로 돈을 벌면 차트든 단타든 테마든 비난할 이유가 전혀 없죠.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토바이를 타든 버스를 타든 비행기에 오르든 일단 서울만 빨리 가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서울이 뭐죠? 쓰고 싶은 대로 쓸 수 있는 우리들의 경제적 자유, 이게 우리 목표죠. 그런데 사람마다 각자 성향이 굉장히 달라서 어떤 투자 방식이 자신한테 맞는지 몰라요, 진짜. 그래서 우리는 단기든 차트든 테마든 가치 투자든 다양한 방식을 배워보고 이 방식을 썼을 때 내가 돈을 제일 많이 벌더라 하는 방식을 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300억을 만들고 책에서 계좌 인증까지 한 유목민 작가의 나의 투자는 새벽 4시에 시작된다, 이 책을 통해서 이 작가의 핵심적인 투자 방법을 한번 알아보고 배워볼 거예요. 혹시 자신에게 맞으신다면 활용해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목표를 달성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채널에서는 책을 읽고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 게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직접 책을 읽고 핵심 내용을 설명드리는데, 이유는 뭐냐? 이 작가분들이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떠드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 뭘까 이걸 생각해 보면 되는데, 결국은 책을 많이 팔기 위해서 홍보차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채널에 출연해가지고 자기한테 별로 도움도 안 돼도 나와서 말을 하는 건데요. 제가 그런 내용들을 봤는데 그렇게 나와서 책의 핵심 내용까지 전부 떠드는 경우는 단 한 번도 못 봤다 이거죠. 그러니까 변죽만 울리다가 말아요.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정말 핵심적인 부분은 팔려고 그러는 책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는 이 작가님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중요한데 <laughs> 제가 직접 책을 읽고 핵심을 설명드리는데 좀 주력을 하고 있죠. 유목민 작가는 처음에 자산을 제로에서부터 불려나갈 때 흔히 말하는 단타로 시작을 했습니다. 단타하다가 망해서 가치투자로 넘어갔다 이런 뻔한 얘기가 아니에요. 단타만으로 70억을 벌어들이게 됩니다. 핵심만 딱 세 가지 어떻게 벌었는지 요거 짚어드리면, 첫 번째, 현재 거래량이 충분하고 시세가 터질 때 1000만 주 이상 터지는 종목으로 골랐다 그래요. 단타의 기본이 치고 빠지는 것이라서 당연히 거래량은 높아야 되고, 그리고 거래량도 매수 매도의 중요한 판단 기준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두 번째 핵심은 차트상 바닥을 다지거나 좀 좋은 조정을 받는 애들인데, 그게 뭐냐? 책의 다른 내용도 설명하지만 핵심적으로 하나만 꼽으면 RSI라고 보조지표 알고 계십니까? 예, 일정 기간 동안 주가의 상승폭이 큰지 하락폭이 큰지 이거를 계산하는 보조지표예요. 이게 30으로 기어 들어간다 그러면은 일정한 기간 동안 하락한 날이 훨씬 더 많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30으로 기어가는 애들이 보통 좀 좋은 조정이고 바닥을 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핵심은 뭐였냐? 그런 종목 중에 재료를 가지고 있어서 테마가 형성될 때 급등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 이 세 가지 핵심을 가지고 70억을 벌었다는 거죠. 사실 뭐 세부 내용까지 전부 다 설명드리면 좋은데 뭐 우리 <laughs> 영상이 길어봐야 20분이 안 되는 영상을 찍는데 이런 세부적인 내용을 설명드릴 시간이 많이 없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핵심을 딱딱 짚어드리는데 집중을 하고 있다 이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 뭐 저도 개인 의견을 좀 첨부드리면 지인분 중에서도 단타나 트레이딩으로 이렇게 돈을 많이 버신 분들이 꽤 많은데 하시는 말씀이 다 비슷해요. 본인한테 유리한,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벌어본 이런 차트 모양과 뭐 보조지표 또는 거래량이 딱 만들어진다 그러면은 여기에 반드시 또 재료가 있는 요 종목에 들어가는 게 핵심이라고 하죠. 그래서 치고 빠지기를 반복하는데 뭐 오르면 먹고 안 오르면은 이제 손절하는 거죠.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단타 치다가 고점에 이제 처물려 가지고 한강 갈까 고민하던 이런 트라우마가 한두 번씩은 꼭 있으시더라고요. 한동안이라도 이렇게 바닥을 기던 애들을 좀 주로 매매하시는 이런 공통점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세부 내용 보고 확인해 보시면 되고, 다시 그럼 책으로 갈게요. 자, 그런데 이 나의투자는 새벽4시에시작된다 유목민 저자는 2019년까지 이 세 가지 원칙을 통해서 수익을 잘 냈었다고 해요. 근데 2019년 3월부터 이 방법이 이상하게 잘 안 맞아 들어가면서 엇박자를 내면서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깨닫게 된 게 있는데, 그날 또는 해당 기간에 시장에 관심 있죠. 즉 시장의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반드시 추가돼야 하더라. 이걸 깨닫게 됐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모모생명과학이라는 회사가 있다고 할게요. 근데 거래량도 좋고 주가도 바닥을 기고 테마성 재료도 당연히 뭐 생명과학이니까 있겠죠. 근데 마침 mRNA 백신 일상 통과 뭐 이런 뉴스가 빵 터졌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시장에서 코로나에 대한 지대한 관심이 있다 그러면 주가가 급등을 하겠죠. 근데 하필이면은 만약에 해당 기간에 코로나 백신을 맞아도 돌파 감염이 되더라, 효과가 의문이다, 자, 이렇게 백신에 대한 의구심이 막 퍼져가는 기간이라면 주가는 반응이 하나도 없다는 거죠. 결국 시장 참여자들한테 관심 있는 섹터와 내용에 부합해야 되는지, 이게 반드시 네 번째 핵심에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죠. 사람들 다수가 관심이 없는데 혼자 좋다고 하면은 주가가 절대 오르지 않는다는 거, 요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2019년부터 작가는 기본 3원칙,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에 하나를 더 추가해서 그 다음에 다시 수익률이 높아졌다고 하는데, 뭐 3원칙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1번 거래량이 충분해야 되고 시세가 터질 때 1000만 주 이상인 거, 2번 차트상 바닥을 다지거나 좋은 조정을 받는 뭐 RSI 설명드렸고, 그리고 세 번째, 재료를 가지고 있어서 테마가 형성될 때 급등하는 이런 종목이고, 여기에 추가된 네 번째가 뭐냐? 자, 시장 참여자들 다수가 관심 있는 섹터나 요 시장 상황일 것, 요거에 부합하는지, 요 네 가지가 핵심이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한 70억 이상 이런 수익을 딱 벌게 되는데, 그리고 매매를 하다가 유목민 작가는 2020년에 코로나를 겪으면서 또 다른 하나 더 추가된 깨달음을 얻으면서 날개를 달게 되죠. 바로 없다가 새로 생기는 것을 찾는 데 집중하자는 건데, 예를 들어서 2021년 대선이 있기 전에 지금 이제 대통령으로 당선된 윤석열 후보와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당시 새롭게 후보로 부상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없다가 새로 생긴 이슈죠. <laughs> 그 전까진 후보가 아니다가 새로운 후보가 됐기 때문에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여기서 기회를 잡고 큰 돈을 벌었다고 하고요. 마찬가지 미국에서 코로나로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때 이거 역시 없다가 새로 생긴 건데, 이것 때문에 재난지원금이 지급된다는 이 뉴스가 터질 때마다 다우와 나스닥이 급등을 했죠. 이때 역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작가는 이런 식으로 기존에 없다가 새로 생기는 이런 사회적 변화에서 시세가 크게 분출하는 걸 깨닫고 하나의 더 원칙을 추가시켜가지고 날개를 단 큰 수익을 더 많이 냈다고 하죠. 그럼 유목민 작가가 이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 섹터와 상황을 보거나 이 없다가 새로 생긴 것을 찾아내는 이런 핵심적인 자기만의 노하우, 이 비법이 뭘까요? 답은 망치질과 똑같습니다. <laughs> 벽에 못을 박는 망치질을 잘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근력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헬스장에 가서 근력 운동을 막 열심히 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 집중력이 중요하니까 집중력을 고도로 기르는 뭐 바늘꿰기라든가 뭐 이런 걸 막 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망치질 교범이란 책을 사다가 열심히 읽어요. 그럼 누가 제일 잘할까요? 다 틀렸습니다. 다 필요 없이 그냥 매일매일 하루에 한 100개 정도씩 망치로 못 박기를 하면 자연히 잘하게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부딪히면서 우직하게 가는 게 정답이라는 거죠. 예, 유목민 작가는 우선 매일매일 뉴스가 나오죠. 이런 뉴스를 정말 손으로 한 개 한 개 정말 찾아가면서 여기서 주가가 오르는 종목들과 그 이유를 연관지어서 매일매일 기록을 해요. 예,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직하고 약간 무식할 수도 있는 이런 방법인데, 자, 보통에 이렇게 크리티컬한 뉴스가 딱 터졌다, 이게 주가를 움직일 만한 뉴스가 터졌다 그러면 당일이나 뭐 한 이틀 정도 지나서 관련된 이 종목들이 주가가 오르면서 반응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자기가 직접 기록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왜냐? 이걸 스스로 계속 하다 보면은 앞으로 어떤 뉴스가 딱 터졌어요. 그러면은 아, 어떤 종목이 오늘이나 내일쯤 주가가 오르겠구나 하면서 머릿속에 딱 떠오른다는 거죠. 그러면은 자기가 기록해놓은 노트를 찾아보면서 이런 종목에 한번 투자를 해볼까? 이렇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때부터 돈 벌 준비가 딱 됐다는 거죠. 자, 물론 그렇게 투자를 하고 나서 단타의 핵심은 뭐죠? 예상과 다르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손절하고 딱 빠져나오고 확률적으로 과거 역사가 반복이 되면서 수익을 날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뭐 손절하는 것도 일부 있겠지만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거둬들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가는 이렇게 70억 이후에 투자의 방식이 장기적인 대형주 투자 및 상장주 투자로 바뀌게 됐어요. 뭐 이건 뭐 당연하죠. 돈이 많은데 언제까지나 뭐 소형 종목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이때 투자 방법으로 300억을 또 마련했는데 여기에 근간을 이루는 것이 바로 라이프 스타일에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작가가 주식시장에서 큰 돈을 번 사람들의 특징을 봤더니 바로 라이프 스타일에 투자를 하더라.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 일단 지금 익숙해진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라 앞으로 바뀔 우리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관심을 가지고 다수가 모호하거나 좀 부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 투자를 하는 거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이거죠. 미국에서 블록버스터라는 비디오 대여점이 과거에 엄청나게 큰 유행을 끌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미국 전역에 1000여 개의, 9천여 개의 오프라인 매장이 있었고요. 이때 엄청난 돈을 매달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이때 등장한 게 바로 넷플릭스라는 거죠. 물론 지금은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있지만 과거 이제 넷플릭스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비디오 대여 시대에 새로운 획기적인 생각을 했다는 거죠. 매달 일정 금액을 지불하는 정기 구독 방식을 도입을 했고요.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하는 게 아니라 바로 우편으로 배송을 해주는 우편 대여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인터넷 스트리밍 방식이 빠르게 도입이 될 때 이때 빠르게 넷플릭스가 올라탔죠. 자, 물론 지금은 이렇게 구독 경제나 뭐 온라인으로 뭐 컨텐츠를 보는 거, 이건 뭐 이미 식상한 당연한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죠. 하지만 과거 넷플릭스가 새롭게 도입할 때는 없던 게 새로 생긴 거니까 그것이 이제 초기에는 예측하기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성과가 쭉쭉 나오고 있다 이럴 때 굉장히 좋은 투자 시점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작가의 투자 방법 핵심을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일매일 뉴스를 확인하고 주식시장의 관심 섹터와 상황을 매일매일 기록합니다. 다소 무식할 수는 있지만 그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런 핵심적인 뉴스에 반응해서 오르는 종목들의 움직임 역시 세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특히 없다가 새로 생기는 것들에 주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앞서서 설명드린 매매의 원칙, 첫 번째, 거래량이 많이 터지거나 뭐 터질 땐 1000만 주 이상 되는 거. 두 번째, 좋은 조정을 받고 있고, 세 번째는 재료가 있어가지고 테마 형성되면서 급등하는 종목. 그리고 네 번째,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과 이 시장 시황이 좋은 종목에서 골라야 된다 이거고요. 자, 이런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데 매매 후에도 가끔가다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도 충분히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럴 때 뭐 손절을 하든 아니면 그에 맞게 대응을 하고 이것조차도 기록을 하게 되면 이게 지식이 성실하게 쌓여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돈을 버는 핵심이라고 하는 거죠. 자, 자세하고 세세한 방법은 책에 잘 설명이 돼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설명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 방법이 나한테 맞다, 이 방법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당연히 책을 구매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사실 많은 분들이 성공한 투자자가 방법을 그대로 알려주면 조금 듣다 보면 지루해하고 너무 뻔한 소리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조금 연설이 길어진다 그러면 다 때려치고 그냥 종목이나 찍어주지, 아, 이 양반 돈 벌었다고 뻘소리 너무 많이 짓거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무슨 일이든 기본적으로 매일매일의 노력과 성실함이 요구되는데 그걸 자꾸 얘기해 주거든요. 근데 우리는 솔직히 어떻습니까? 그딴 거는 전부 건너뛰고 그냥 종목이나 찍어주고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 이걸 그냥 매일 알려줬으면 좋겠죠. 사실 근데 그런 걸 원한다 그러면 우리가 그분의 아들이나 딸로 태어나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아예 더 편하죠. 주식 매매 따위 배울 필요도 없이 그냥 벌어놓은 돈 쓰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우리는 그런 분들의 아들과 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공하신 분들의 방법을 알려줄 때 듣고 실제로 내가 노력해서 스스로를 성장시키는 방법밖에 없다. 이게 우리가 할 일이겠죠. 오늘은 유목민 작가의 책 나의 투자는 새벽 4시에 시작된다를 통해서 투자의 핵심 방법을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 지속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